여러분 다 같이 힘을 합쳐 새옴님 생일을 축하드릴까 하는데 어떠신가요, 다들?
물론입니다요. 오히려 좋아.
진짜 뭐하지?
다들 바쁘시니까 간략하게 아이디어 추천받고 계획 추진 빠르게 가볼까요?
뭐가 있을까요? 마크에서 뭐 만들어야 하나?
새옴님 빼고 축하 파티 열어서 영상 찍어드리면 되나?
새옴 없는 생일 파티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?
아니면 여러분 진짜 마지막 희망이 있습니다. 다 함께 노래를 불러서 영상을.
갑자기 담배가 마려워요.
새옴 없는 새옴 생일 파티 순서. 첫 번째, 세 명이서 생일 파티를 한다. 두 번째, 케이크를 새옴 화면에 떠있는 태블릿에 박는다. 세 번째, 세 명이서 재밌게 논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새옴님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와!